부처님 말씀에 말은 마음의 소리이자 그림자라 하셨습니다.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그 마음의 거울입니다. 부드러운 말은 자비심에서 나오고 거친 말은 성냄에서 나옵니다. 어떤 이는 달콤한 말을 하지만 속으로는 탐욕과 집착을 숨기고 있기도 하지요. 또 어떤 이는 말은 거칠어도 마음은 오히려 진실하고 따뜻할 때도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말을 들을 때 그 속에 담긴 본심을 살펴야 하고 내 말을 할 때는 남을 해치지 않는 자비의 마음을 담아야 합니다. 말 한마디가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한마디가 사람의 마음을 무너뜨리기도 합니다. 부처님 말씀을 전하는 것도 하나의 보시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시주의 공덕과 같아 지혜와 자비를 널리 퍼뜨리는 인연이 됩니다. 이